무더운 여름을 날릴 카카오 미니 선풍기, 단돈 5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KT 전문 쇼핑몰 KT5G는 최근 파격적인 이벤트를 예고했습니다. 오는 11일 5시 핫딜을 펼치는데요. 카카오 선풍기를 500원에 판매합니다. 정가는 19,000원. 한정 수량 200개에 한해 500원에 구매 가능한 것, 응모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날 오후 5시 물결표 7시에 핫딜 응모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당첨자는 수요일 개별 문자를 통해 연락이 옵니다. 잠깐, 자신의 통신사가 KT가 아니어도 걱정 마세요. 통신사 관계없이 KT ID만 있으면 참여할 수 있습니다. 다가오는 여름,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릴 귀염뽀짝 선풍기. 득템 기회 놓치지 마세요. 사진 출처 KT5G 홈페이지 캡처, 카카오.
Audio Jungle. Audio Jungle.